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공기 맑고 따뜻한 거제 내려와서 전화로 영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탁구도 치고 또 주식 투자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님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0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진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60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 수업은 매일 아침 유튜브에 올라있는 CNN 뉴스 중에서 하나 발췌해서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앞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합니다. 4부에서는 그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올려놓고 그 뉴스의 첫 화면을 보여드리니까 강의를 다 들으신다면 꼭 오리지널 뉴스 찾아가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려면 첫째, 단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 1부, 2부 합쳐서 모르는 단어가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2, 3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또 외워야 될 단어의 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 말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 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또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첫째, 영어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탁상공론이 아니고 제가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할 때 문법책에 나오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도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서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문법 설명을 누구나 차근차근 자세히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개인 교수하듯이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혼자 공부하셔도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참 몇 분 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다가 역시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1년 내지 1년 6개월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혼자서 해낼 수 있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하고 같이 하면은 훨씬 더 빨리 확실하게 고급 실력에 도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 독해력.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은 뉴스를 시청하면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그렇게 공부하려면은 참 힘들고 오래 걸리겠다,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나, 이런 생각 드시는 분이 있다면은 빨리 그런 생각을 버리든지 영어를 포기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분야는 단 하나도 없고 영어 결코 만만한 분야가 아닙니다. 자, 이제 오늘 CNN 뉴스로 가겠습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오늘 뉴스 한번 들어봅시다.
Hello, I'm Dana Bash in Washington, where the state of our union is looking overseas. After 8 long months, 4 Israeli hostages are back home safely. Family reunions and tears of joy after they were rescued from Hamas captivity by IDF forces in a special operation Saturday morning. The raid of 2 separate apartments in a central Gaza refugee camp took months of preparation, a military spokesman said, since Hamas moves hostages frequently and embeds them in areas packed with civilians like this refugee camp. Following reports of heavy shelling and artillery fire, Gaza hospitals said more than 200 people were killed in the operation.
예, 제가 다시 한번 조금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Hello, I'm Dana Bash in Washington, where the state of our union is looking overseas. After 8 long months, 4 Israeli hostages are back home safely. Family reunions and tears of joy after they were rescued from Hamas captivity by IDF forces in a special operation Saturday morning.
The raid of two separate apartments and Central Gaza refugee camp took months of preparations, military spokesman said, since Hamas moves hostages frequently and embeds them in areas packed with civilians like this refugee camp. Following reports of heavy shelling and artillery fire, Gaza Hospital said more than 200 people were killed in the operation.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걸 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예, 너 없는 사이 나 이런 뉴스 들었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 가는 거 있죠. 그 짐작 가는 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서툴러도 괜찮고 거짓말 섞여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꼭 시도해 주세요. 자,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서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저희 발음을 들으시고 똑같이 따라하는데 반드시 우리말로 의미를 생각하면서 해주세요. Hello, I'm Dana Bash in Washington, where the state of our union is looking overseas after 8 long months. 4 Israeli hostages are back home safely. Family reunions and tears of joy after they were rescued from Hamas captivity by IDF forces in a special operation Saturday morning. The raid of two separate apartments and Central Gaza refugee camp took months of preparations, Military spokesman said. Since Hamas moves hostages frequently and embeds them in areas packed with civilians, like this refugee camp, following reports of heavy shelling and artillery fires, Gaza Hospital said more than 200 people were killed in the operation. 자, 이제 2단계로 반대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한글 보면서 영어로 말하기 시작.
자, 이제 3단계 장문 독해합니다. 자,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셔도 좋고 말로서 번역하셔도 좋은데, 영어를 옮겨 적으면서 번역하거나 영어 단어를 하나하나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은 2배 이상 더 걸리고 효과는 미미합니다. 좀 힘드시더라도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말하게 해주세요. 반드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충분한 시간 들여서 정성스럽게 번역하고 나서 다시 플레이 눌러서 대조해 주세요. 이런 시간 아까워서 대충대충 보고 넘어가시는 분은 저희 수업에서 도움받을 게 거의 없고 어떤 강의를 듣더라도 영어가 발전할 수 없습니다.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반대로 장문 영작합니다. 역시 적어서 영작하셔도 좋고 말로서 하셔도 좋습니다. 시작. 자, 이제 5단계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처음에 hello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죠? 1, 2, 3, 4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들은 다 기억납니다. 자, 시작. 자, 이제 6단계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단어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 7단계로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여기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그 다음 부분 들어봅시다.
CNN has not been able to verify claims about the exact number of civilian deaths in what was the first successful hostage rescue since February. Here with me now from Paris, where he is traveling with President Biden, is National Security Advisor Jake Sullivan. Thank you so much for being with me. Let's start, of course, with the news about the rescue of four Israeli hostages inside Gaza. How specifically did the U.S. assist in the mission?
Well, Dana, the United States has been providing support to Israel for several months in its efforts to help identify the locations of hostages in Gaza and to support efforts to try to secure their rescue or recovery. I'm not going to get into the specific operational or intelligence related matters associated with that because we need to protect those. I can only just say that we have generally provided support to the IDF so that we can try to get all of the hostages home, including the American hostages who are still being held.
예, 제가 다시 한번 조금 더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CNN has not been able to verify claims about the exact number of civilian deaths in what was the first successful hostage rescue since February. Here with me now from Paris, where he is traveling with President Biden, is National Security Advisor Jake Sullivan. Thank you so much for being with me. Let's start, of course, with the news about the rescue of four Israeli hostages inside Gaza. How specifically did the U.S. assist in the mission? Well, Dana, the United States has been providing support to Israel for several months in its efforts to help identify the locations of hostages in Gaza and to support efforts to try to secure their rescue or recovery. I'm not going to get into the specific operational or intelligence-related matters associated with that because we need to protect those.
I can only just say that we have generally provided support to the IDF so that we can try to get all of the hostages home, including the American hostages who are still being held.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알아들은 거 잘 정리하셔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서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자, 번역 시작. 자, 이 문장을 같이 분석해 봅시다. 먼저 짧은 해석해 주시고, 이때 only 단지, just 역시 단지, 그래서 우리말로는 하나만 했습니다. 자, 이제 반대로 짧은 영작. 자, 영어로 시작. 자, 이제 전체 해석해 주시고, 반대로 한번 전체 영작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들 암기해 주시고요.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예, 요게 오늘 우리가 수업에서 했던 내용입니다. 제목은 이렇고요. 요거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고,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도 하시고 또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들은 1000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1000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 텐데 힘내시고 건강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나중에 행복하게 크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 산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 허약했고 인물도 신통찮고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장래가 참 암담해 보이지만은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계속 노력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는 왜 사나, 죽으면 어떻게 되나, 내세라는 것이 과연 존재할까, 신은 과연 존재할까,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1순위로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